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어, 오늘은 케이옥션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경매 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처음부터 그 문형태 작품이 무지개다. 어, 제가 오십만 원에 어, 응찰했었는데 현재가 팔 회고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손장섭의 나무가 어, 현재가 이 회 백육십만 원 진행되고 있고, 어, 최을화 작품 나왔어요. 최을화 화백의 십 호가 어, 삼백팔십인데 없어요. 제가 이번에 너무 구입하고자 하는 작품이 이십 호짜리 그림인데 이따 나올 겁니다. 이따가 나올 거고, 권준 여인인 작품이 현재가 삼 회 세 번 응찰돼서 이십사만 원, 이십사만 원. 한운성의 신호등 작품이 어, 아직 응찰이 없어요. 어, 백만 원이고요. 박성환의 농무, 송혜수, 어, 송혜수님 작품 너무 좋죠. 송혜수님 작품의 풍경이 육십만 원인데 육십만 원 미응찰이에요. 지난번에 나왔던 게 송혜수님의 고궁풍경이라는 어, 아주 멋진 그림이 어, 응찰되었죠. 어, 아, 응찰돼서 낙찰되었어요. 낙찰되었고, 어, 송혜수님 작품을 추천드릴 거예요. 송혜수 화백의 작품. 음, 그리고 더 보겠습니다. 보자면 오늘도 잠옷이에요. 잠옷. 어, 박기태 화백 정물, 어, 이회수, 우리 이회수 선생님의 작품이 사십만 원이네요. 이건 나갈 것 같아요. 이건 나갈 것 같고, 제가 어, 전형림 화백의 사 호, 사 호 작품이, 사 호 작품이 백이십만 원. 그리고 오, 오승우님, 오승우 화백의 작품이 닭싸움으로 해서 어, 삼 호 작품인데 어, 현재가 세 번 응찰 진행 중이고 백사십만 원. 음, 박학순의 어, 그 여인이라는 박학순의 누드화 작품이 어, 백오십만 원 출품되었고요. 곽훈, 어, 곽훈 화백의 그 작품이 한 이백만 원이고, 어, 제가 구입하고 싶은, 너무너무 구입하고 싶은 어, 초헌 선생님의 어, 초헌 장두건 선생님의 작품이 어, 현재 이십오 호가 모란, 빨간색 모란 작품, 음, 부귀영화를 부귀영화를 뭐 뜻하는 그런 모란, 모란 그림이 지금 삼백오십만 원에 지금 미응찰이에요. 어, 제가 응찰을 할 수도 있어요. 일단은 제가 어, 장두건 화백님의 그림은 제가 제일 좋아하고, 아무래도 바닷가가 보이는 어, 지역에 저희, 제가 있다 보니까 어, 저희 집 거실에는 어, 장두건 화백님의 음, 작품이 한 점 걸려 있어요. 한 점 있고, 어, 제가 어, 작년인가? 어, 초에, 초에 낙찰을 하나 받은 작품인데, 음, 장미와 안개꽃이라는 어, 아주 멋진 작품이 어, 제 거실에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고, 이번에 빨간 모란 꽃이 있는 음, 장두건 화백의 작품이 지금 시작가가 이십 호, 이십 호인데 삼백오십만 원이에요. 음, 응찰할 예정입니다. 예정이고, 어, 일단 어떻게 되는지는 한번 추후에 알려드릴 거예요. 아, 너무 좋은 작품이 나왔어요. 장두건 화백님의, 어, 초은 선생님의 어, 유화 작품 나왔고, 설정보의 작품이 십 호 작품이 시작가가 구십만 원부터네요. 구십만 원부터 어, 연꽃 달밤이라는 작품이 아크릴화인데 아크릴화가 나갈 것 같아요. 이건 나갈 것 같고, 그러면 차우희 선생님의, 어, 차우희 화백님의 팔 호짜리 어, 작품이 어, 삼십만 원, 예, 지금 응찰이고, 성백주 화가의 음, 장미꽃 화가인 성백주 화가의 어, 그냥 이 누드 작품 유화가 어, 사십만 원. 네, 아직 응찰이 없습니다. 없고, 어, 김일혜 선생님 작품이 한 개 나왔네요. 음, 해정이라는 작품이 육십만 원부터 어, 시작인데 아직 없습니다. 어, 지난번에 나왔던 작품인데 김재학 선-, 선생님의, 김재학 화백님의 음, 조롱박 작품이 아, 삼십만 원에 응찰됐네요. 지난번에 삼십, 삼십에 낙찰인 된 작품이죠. 올 초에 삼십에 낙찰인 된 작품이 다시 나왔어요. 다시 나왔는데 조롱박, 어, 조롱박은 뭐 자녀를 뜻하는 그런, 어, 그냥 그림인 것 같아요. 그림인데 엄청 수채한데 조롱박이 엄청 세밀하게 그려져 있는 작품입니다. 이게 현재가가, 어, 삼십만 원인데 올라갈 것 같아요. 조금 올라갈 것 같고, 어, 제가 지난번에, 음, 담을 좀 냈었던, 어, 작품인데 조롱박 김재학 화백님의 음, 주롱박 김재학 화백님은 뭐 믿고 가는 거죠. 믿고 가는 거고, 어, 올라갈 것 같, 올라갈 것 같아요. 올라갈 것 같고, 어, 보자면 홍영표 화백님의 어, 작품 한 개가 있어. 파스텔 작품인데 장미꽃이에요. 음, 아주 무난하게 그냥 시-, 파스텔, 파스텔만데, 어, 현재가가, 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홍영표의 장미라는 작품이에요. 어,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는 뭐 한번 응찰하셔도 한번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주 뭐 팔십팔 년도 작품인데, 음, 아주 괜찮은 작품으로 보이고, 그리고 장순업 선생님의 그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그린 그, 어, 이게 오리, 오리 그린 그림이네요. 오리 그림이, 어, 있고, 음, 칠십만 원, 팔 호가 칠십만 원이고, 어, 권준 선생님의 그림이 지금 통영 요트장이라는 그림이, 어, 오십만 원, 십 호가 오십만 원, 네, 아직 미영찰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지금, 어, 또 나왔네요. 문형태 화가 화백님의 문형태 작가의 지금 십 호 작품이, 어, 현재가가, 어, 역시 블루칩은 팔 회 시작가 이백오십만 원부터였는데 지금 삼백이십만 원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주 다이아몬드예요. 다이아몬드. 작품명이 문형태의 다이아몬드. 어, 캔버스의 유채인데, 음, 십 호, 어, 음, 남자 여자 캐릭터가 이제 있고, 그 여자 캐릭터 머리 위에, 어, 다이아몬드가 있는 작품입니다. 작품이 아주 괜찮죠. 블루칩, 음, 작품이 한 오백만 원까지, 오백, 오백만 원, 어, 오백만 원까지 가지 않을까? 많이 하면 한 사백, 어, 호당 한 오십만 원 책정되지 않을까요? 지금 블루칩 작가들이 한 호당 오백만 원, 오, 어, 호당 오십만 원, 십 호당 오백만 원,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전, 음, 오, 전준엽 화백님의, 어, 십 호 그림이, 어, 여섯 번의 응찰로 지금 현재 백오십만 원, 어, 가고 있고요. 음, 어, 그리고 쭉쭉 쭉쭉 계속 보면 그 제가 봤을 때는 뭐 타카시 뭐 무라카미 작품도 뭐 오십오만 원, 현재가 이 회 오만 원 되어 있기도 하고, 좀 음, 빨리 해야죠. 빨리 하고 어, 좀 마치겠습니다. 그 판화가 보통 이완 석판화, 이완 석판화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가 뭐 사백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사백만 원부터 석판화 에디션 어, 사백만 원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일 회 응찰 되었고, 어, 유영국 석판화가 뭐 이백사십만 원인데 아직 미응찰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뭐 백남준 선생님의 석판화가 나왔는데 현재가 사 회에 어, 육십오만 원. 음, 사오판화는 보지 않겠습니다. 사오판화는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어, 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백남준 선생님 석판화는, 음, 백남준 석판화는 에디션 이백오십 개씩 나오니까 이백오십 에디션의 백칠십칠 번 작품인데 현재가 사 회, 사 회 네 번 응찰에 육십오만 원 어, 진행되고 있으니까 음, 그 점 참고하시고 이로써 이제 삼월 구일자 어, 미술품 경매를 마치, 마치겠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초헌 장두건 화백님의 작품이 제일 멋지네요. 음, 이상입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피스 눌러주세요.